어. 토요일 날 가게 갔어?
축하드립니다. 축하드립니다. 울지 마세요.
졸업 축하해. 배고파요 지금. 쓰러져 버릴 것 같아요. 미션 클리어. 좌욕하러 약석원이라는 곳으로 왔는데 완전 어? 그런 것 같아. 와, 너무 추워요.
할머니가 예나 예뻐서 물어본 거야. 근데 엄마 몸에서 여기 나.
아, 눈 따가. 최애 최애 잠옷입니다. 스킨케어를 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 붙이세요. 착착착 된 것 같으면 반대쪽 붙이세요. 귀여운 핀을 하고 슥싹 슥싹 두드려주세요. 자, 그리고 잘 때 하는 건데 비판텐을 살짝 그림을 비판텐 양보다 조금 더 많게 짜줍니다. 쓱 까줍니다. 이렇게 하고 자면 피부가 좋아져요. 좋아지는 느낌이 들어요. 이렇게 발라줘요. 아?
이렇게 발라주면 돼요. 이렇게 하면 끝! 저는 항상 이제 자기 전에 음, 책, <laughs> 책을 좀 읽고 자거든요. 아. <laughs> 한 사람이라는 책입니다. 표지가 좀 이쁘죠? 나무가 그려져 있죠. 나무에 관련된 내용인가? 궁금증을 자아내는 표지라고 볼 수 있죠. 이제 하루를 기록한 이제 오! 오!